안녕하세요. 시니쌤입니다. 여러분, 초란이란 이미 영양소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완전 식품인 달걀을 식초를 이용해 껍데기를 녹여 더욱 영양가 있게 재탄생한 계란을 말합니다. 계란 껍데기의 주성분은 탄산칼슘입니다. 탄산칼슘이 식초와 만나면 말랑한 흰막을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식초에 녹아듭니다. 초란의 원리는 계란 속의 칼슘을 식초와 함께 마시는 것으로 식초 속에 계란을 넣거나 혹은 계란 껍질만 넣습니다. 초란은 계란 껍질의 칼슘을 흡수하는 것으로 계란을 식초 속에 넣어 드셔도 되지만 초란의 칼슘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계란 흰자와 누른자까지 혼합해 먹는 경우 계란 비린내가 나서 식용하기 어려운데 껍질만 사용할 경우 계란 비린내가 나지 않아 식용하기에도 좋아 오늘 만들 초란은 계란 껍질만을 사용해 초란을 만듭니다. 다음은 초란의 효능입니다. 초란은 치아와 뼈를 만드는데 사용되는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과 관절염에 좋습니다. 달걀 껍데기의 주성분인 탄산칼슘이 식초에 녹아들며 초산칼슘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초산칼슘은 일반 칼슘보다 흡수율이 높아 달걀의 원효능인 골다공증 개선에 도움을 주는 천연칼슘제입니다. 또한 나쁜 식습관으로 산성화된 몸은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더욱 인스턴트 음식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초란은 산성화된 체질을 중화시키면서 알칼리성 체질로 바꿔주며 초란은 천연 비타민이라고 할 정도로 함량이 높아 꾸준하게 먹게 되면 빈혈, 두통, 불면증 해소에 좋습니다. 다음은 초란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유정란 껍질 열 개, 천연발효현미식초 이 리터, 소독된 유리병입니다. 초란에 들어가는 유정란은 껍질째 녹는 것이기 때문에 깨끗이 세척해야 합니다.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닦아 씻어낸 후 계란을 모두 깨서 껍질만 남겨둡니다.
알맹이를 꺼낸 계란 껍질 속을 깨끗이 씻어 프라이팬에 기름을 붓지 않고 껍질만 올려 약불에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올려 껍질을 말리거나 햇볕에 말립니다. 달걀 한 개당 이백 밀리리터의 비율로 식초를 넣어줍니다. 말린 계란 껍질 열 개에 직접 담은 천연발효 현미식초를 이 리터를 부어줍니다. 초란은 음식에 넣어 드시는 것이 아니라 생수 또는 주스에 희석하여 바로 음용하는 것이므로 이때 사용하는 식초는 꼭 천연발효 현미식초를 사용합니다. 유정란의 껍질이 녹을 때 기포가 발생하므로 용기에 칠십 퍼센트가 넘지 않도록 합니다. 초란은 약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되면 껍질이 다 녹습니다. 유정란이 식초에 녹으면서 껍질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가며 계란 표면에 있는 하얀 막은 녹지 않기 때문에 막을 건져내고 면보에 걸러 완성된 초란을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여 마십니다. 완성된 초란의 섭취량은 하루 삼 회 식후에 소주잔으로 반잔, 약 이십오 리터를 물에 타서 드시거나 꿀, 과즙이나 요구르트를 약간 섞어서 드시면 조금 더 부담 없이 편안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계란 껍질 식초인 초란은 장기 복용에도 부작용이 전혀 없는 음식으로 당뇨병 예방과 간 기능, 신장 기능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칼슘약보다 뛰어난 칼슘식초, 골다공증, 관절질환의 특효인 초란을 만들어 보세요.